목이 긴 자라입니다.
이거 뭐야? 자란지 뭔지 모르겠다. 아, 여기 잡혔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천 백곡저수지 낚시 왔습니다. 아내랑 같이 왔습니다. 여기 붕어가 잘 잡힌다 그러는데 오늘 붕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낮 12시 30분인데 지금 아마 한낮이라서 고기가 안 잡힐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낚싯대는 짧은 거 두 대 이렇게 펴놨습니다. 미끼는 지렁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시? 보여?
콩콩 했어.
콩콩했다고?
콩콩 하는데, 아, 다 따먹었네.
<laughs> 다 먹었다.
거의 뭐 미끼 없이 그냥 낚시했네. 에이, 콩콩콩 했어.
맛있게 잘 먹고 갔네.
이어가 재미를 못 봤는데 한 마리 다 잡아야지. 자, 아유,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아유, 던지지 못하겠다. 바람이 너무 분다. 어이씨야. 아유,
기력이 딸리네.
이렇게 달리는 게 아니고 바람 때문에
맞바람 치니까
이게 나가지는 않네. 얘도 한 건지 볼까? 예.
다 먹었겠지.
얘는 있네. 얘는 있네. 물길이 쳐가지고 이게 작겠나? 저기 왜 보트 있잖아, 보트. 레드 보트가 계속 사람 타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파도가 자꾸 밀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바람이 그렇게 이렇게 물결 칠 건 아닌데, 이제 보트 때문에 이렇게 드는 것 같아, 보트 때문에.
바보 낚시꾼이 왔다고 물고기가 놀리는 거 아니야?
바보라고? 이런 바보 새끼 새끼 또 뭐, 어?
나한테 밥 주러 왔나 이래.
나한테 밥 주러 왔냐? 이러는 거 아니야, 또.
그러니까 이렇게 감이 둔해서 어쩔 거야.
참. 너 항상 여기 와서 밥만 주고 갔잖아. 이러잖아.
그러니까 알아본다고.
응? 아이. 얼찍이 초짜 낚시꾼 말이야. 이거 와가지고 그냥 물고기 먹이만 주고 가는 거지 뭐. 할 수 없지 뭐. 소 뒷발에 이것도 쥐잡듯이 이렇게 잡혔지. 이거 시원하게 좋다.
응?
어?
이제 앉아.
안에 자기 앉아.
잘 지나니.
아,
눈 빠지게 생겼는데.
아이고, 좋다. 저 손을 들고. 안 찍어. 뭐야? 커서 꽤 큰데? 뭐지?
어, 잡았다.
뭐야?
그거 자라다, 자라.
아, 이 큰일 났네, 이거 잘하세. 자라야, 뭐야, 이거.
자라 같아, 자라.
아우, 씨.
큰일이다, 큰일.
이거 어떡하나, 이거.
또 보내야지, 뭐.
아이고, 이거.
또 보내야지, 뭐. 잡히는 게 자라야, 어떡해. 끈다.
아이고. <laughs> 왜 니가 잡혔노? 아, 오, 가만히 좀 있어라. 아이, 잘하고, 씨. 배도 한번 보여줄게, 배. 배 한번 보자. 배. 배가 이래 생겼다, 자라가. 아, 아이고.
거북이하고 자라하고 틀리지?
털려. 야, 너 왜 먹었어, 그거를? 꽤 크다. 엄청 크다. 목이 이렇게 길어지네.
아, 무서워.
에이. 어?
무서워.
뭐가 무서워.
장갑 끼고 얼른 빼서 돌려줘.
이거 시원하봐. 이거 자꾸 들고. 찍게.
도망간다.
괜찮아, 괜찮아, 나도. 괜찮아, 괜찮아. 나도 내가 잡을게. 나도.
봉적 빨라.
빼줘야지.
빼서 가야지.
아이고, 씨. 아이고, 야. 빼줄게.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좀.
다른 거 갖고 올까? 똥주?
아이씨. 아유. 빼줄게. 야야. 오, 이 새끼가 그냥.
보내줍니다.
살려줘야지. 아이 새끼가.
다시는 먹지 마.
다음부터 오지마, 이제. 잘 살아.
아, 잘 가.
안녕. 잘 가. 청지렁이 한 마리 잡았어. 이거 가지고 큰 거 한 마리 잡자.
그래요? 또 그게 또 눈에 띄었네. 청지렁이 색깔이 청색인 게 아니야?
오, 치는 소리 봐라. 어, 무심하게 우는데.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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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저쪽 건너편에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비가 올리고 하늘은 잔뜩 짙푸러 있습니다. 자란지 남생인지 모르지만 한 마리 잡았어요. 그리고 지금 낚싯대 두 대 그대로 지렁이 미끼 끼워 놓고 있는데 아직 입질 없습니다. 아우, 천둥 소리가 구르릉구릉 합니다.
소리 좋다.
아, 비 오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갑자기 이리 비가 오네 또. 어허, 소나기 온다. 와, 세상에 오네. 오, 비가 이렇게 온다겠나 오늘.
응. 비 온다 했지.
온다 그랬어?
네.
와, 휘몰아친다 이거. 우리 낚시는 비가 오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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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그냥. 그냥. 갖고 일단 갖고 있어요. 접어야 되겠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어?
내 의상 찾기. 엄청 커.
바람이 안 불어야 되는데 바람이 불어서.
어이구.
낭만으로 생각하면 낭만이고
비 오는데 이게 낚시하는 거 내가 낭만이다. 어? 한 번 잡고 가야 되는데 비가 자꾸 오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하는데요. 잠자리나 날아다니고.
아, 그래. 적당히 오다가 말겠, 저쪽에 봐, 지금 안경 보고.
뿌옇게 꼈지.
여기 날라가고.
2시 20분이네.
응?
2시 20분. 비가 오니까 세상이 다 조용해졌네. 응? 잠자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날아다녀?
비 오니까 애들이 날아다니네.
비는 오는데. 와. 잠자리 한 3, 40마리 되는 것 같아. 3, 40마리. 이렇게 많이 날아다니는 것도 야, 오래간만에 보네.
비가 그렇게 쏟아지더니 금방 저 햇빛이 다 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름 날씨는 도깨비 날씨겠다 하더니, 자, 비 그치면은 또 열심히 낚시하겠습니다. 그나저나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아까는 바람이 지덕지덕 하더니 지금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저 바람이 또 시원하네. 도망갔다.
도망갔어?
아.
에이씨! 카메라 찍으러 간 사이에 잘 갖고 있지. 그거를 뺏겼어?
응. 아,
그래. 손맛을 봤으니까 다행이네. 아쉽네. 확실히 잡았었어요.
잡았어.
네.
잡았다.
잡았습니다.
잡았다.
아, 블루길입니다.
어! 뭐야, 이거 블루길이지?
붕어 아니야? 블루길은 네모난 거 아니야?
붕어 아니야, 붕어 아니야, 아니야. 블루길, 블루길 새끼.
새끼?
아,
아이고.
잡았다.
잡았다. 아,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너 가까이 찍지 마. 뭐야, 뭐야, 뭐야. 아, 이 블루기다. 이 블루길이 이렇게 많냐? 이렇게 철수합니다. 바람도 불고 물결이 많이 쳐가지고 이제 더 이상 낚시를 할 수가 없어. 또 얼마 있으면 또 비도 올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오늘 성과는 남생인지 자라인지 모르겠는데 토종 자라 한 마리 잡았고, 그 다음에 그 블루길 몇 마리 잡았어요. 여기 보니까 근데 이 백곡저수지에 붕어는 얼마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 붕어 낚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거의. 여기는 없고 아마 수로 쪽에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붕어 낚시 안 됩니다. 시간 보내고 그냥 세월 난 데는 좋은데, 예, 고기는 안 잡힙니다. 붕어 한 마리 얼굴 좀 보고 가려고 했더니 결국은 얼굴을 보지 못하고 갑니다.